안녕하세요, PR1팀 팀장님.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건데 뭐 보고 계세요?
안녕하세요. PR1 팀장 에인션트 피플 팀장 맡고 있는 신동호입니다. 저희 팀은 05학번부터 07학번까지 복학생들이랑 휴학생들로 이루어져 있고요. 그리고 옛날에 학교 다니던 사람들 모여가지고 준비하는 만큼 열심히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저희 팀 가고요. 저희 팀은 팀 사실 처음 결성됐을 때부터 목표가 하나였어요. PR4팀 민우형네 팀을 <laughs> 잡고 가자는 거고요. 그리고 물론 정말 열심히 하고 있지만 도태되지 않도록 <laughs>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제 복학하고 와가지고 아는 것도 아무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고 아는 내용도 없고 정말 좀 막막했었는데 저 믿고 따라와준 팀원들한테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이번 학기 통해가지고 다음 학기에 성공적으로 3학년 생활할 수 있는 PR1팀 됐으면 좋겠습니다.